도쿄워홀 기록. 어제 가구 조립을 열심히 해서 그런지 피로가 안 풀려서 오늘은 여유롭게 보냈다. 점심은 또 세븐일레븐에서 사 먹었다. 이제 집에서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데워 먹을 수 있다. 박스 밥상도 버리고 이제 밥도 제대로 된 책상에서 먹는다. 마파두부는 편의점에서 산 간편식인데도 정말 맛있었다. 어제 키오가 주고 간 과자도 먹었다. 집 근처에 있는 백엔샵은 다 가보는 것 같다. 샤워를 하면 욕실 물기가 잘 안 말라서 스퀴지를 사봤다. 귀여운 치이카와 티슈도 샀다. 살 게 얼마 없을 줄 알았는데 또 이만큼이나 샀다. 다이소는 정말 무서운 곳이다. 돌아오는 길에 랩을 사서 쓰레기 정리를 했다. 방도 깨끗이 치우고 주방도 다시 넓어졌다. 저녁엔 배가 별로 안 고파서 빵을 먹기로 했다. 일본엔 초코우유를 잘 안 파는데 고디바에서 나온 게 있길래 이것도 사봤다. 맨날 계란 샌드위치만 먹어봤었는데 이 빵도 맛있었다. 샌드위치보다 빵이 많아서 더 쫄깃쫄깃한 느낌이다. 초코우유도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진하고 맛있었다. 오늘은 한 게 없는데 시간이 금방 지나갔다. 내일은 또 다시 부지런히 움직여야겠다. 오늘의 기록 끝!